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십팔 장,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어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들어서서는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오르십니다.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는 부분이죠. 그렇게 기도하시던 중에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됩니다. 그리고 옷이 하얘지고 광채가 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때 천상의 두 존재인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고 예수님과 같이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런데 그 대화의 내용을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이 세 분이서 이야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별세라는 단어는요, 헬라어 엑소도스를 이제 해석해서 놓은 건데요. 문자적 의미는 떠나다라는 의미를 가진 엑스와 길이라는 의미를 가진 호도스를 합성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길에서 떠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신약 성경에서는요, 이 엑소도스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해요. 첫 번째는 떠남이라고 해석하고요, 두 번째는 죽음이라고 해석하는데, 이 떠남이라고 보통 해석하고, 그리고 그 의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출애굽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죽음이라는 것을 보통 잘 쓰지 않아요. 그런데 죽음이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다른 단어들이 있거든요. 뭐 아나류시스나 휘파고 뭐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고 주로 그걸 쓰는데, 특별히 누가가 여기에서 이 별세라는 단어를 쓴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이 예수님의 죽음이 단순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는 거죠. 떠남과 출애굽을 포함한 죽음을 묘사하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죽음은 개인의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키기 위한 엑소도스, 즉 출애굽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한번 짚어서 표현하고 싶었던 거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설명을 하면서 이 놀라운 장면이 막 펼쳐질 때 이 세 명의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같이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졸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다 잠에서 깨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동일한 본문이 쓰여있는 다른 본문에서는 그냥 잠에서 깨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가는 온전히 깨어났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거 비몽사몽에서 이게 꿈인지 생신지 모르는 상황이 아니다. 진짜 실제로 일어났다는 사, 일어난 상황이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콕 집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잠이 온전히 깨어서 그 장면을 보면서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저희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고 우리가 여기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밑에 이제 설명을 하는 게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야기를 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별안간 구름이 산을 막 이렇게 덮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구약 성경에서는요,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동반하는 상징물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임재하실 것을 막 암시하는 거예요. 구름이 빽빽하게 가득 차는 거죠. 그리고 이 종, 이 세 명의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clears throat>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역을 아주 잘 담고 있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나의 아들, 즉 하나님의 아들이시고요. 그 예수님의 사역은 택함을 받은 자인 거죠. 무엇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자예요? 삼십일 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길을 걷고 그곳에서 하나님 백성의 엑소도스를 위한 죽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후 구름이 걷히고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졌고 이제 세 명의 제자들 앞에는 예수님만 남았고 그들은 침묵하고 있다. 이게 오늘의 스토리입니다. 저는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싶으셨던 그 제자도에 대해서, 특별히 제자들의 영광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영광스러운 장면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용모가 변하시고 온몸에 광채가 났던 부분, 아니면 모세와 엘리야와 대등하게 대화하시는 부분, 아니면 구름이 빽빽하게 산을 감싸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부분입니까? 이 모습들 모두가 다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저도 정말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은 모습들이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새벽 기도를 막 하고 하는 기도를 하시던 중에 하나님이 이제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우리 앞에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이후 인생에 대해서 막 함께 이야기를 한다. 얼마나 놀랍겠어요. 영광스러운 거죠. 아니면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본당에 구름이 막 빽빽하게 차는 거죠. 그리고 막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도 분명히 영광스러운 모습이지만 제자들의 영광은 이러한 모습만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생각하는 이 영광스러움과 성경이 말하는 영광스러움은 그 범위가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 차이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 별세, 엑소도스입니다. 오늘 본문은 눈에 보이는 엄청난 영광스러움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지만 사실 그 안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별세에 대한 부분이에요. 변화산의 영광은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그 고난과 영광의 길, 즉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끄는 그 출애굽의 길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이 길은 고난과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구원의 길이며 율법과 예언의 완전한 성취라는 거죠. 여러분, 이 십자가가 영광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동의합니까? 신학자들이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요, 이제 비하와 승귀라는 용어로 나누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낮아지신 모습과 예수님의 높아지신 모습인 거죠. 낮아지심은 보통 성육신, 뭐 율법에 순종하심, 고난당하심, 십자가에서 죽으심, 장사되심, 뭐 이런 것을 이제 예수님의 낮아지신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높아지심은 뭐 부활, 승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재림과 최후의 심판 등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을 이야기하면요, 우리가 대부분 딱 선뜻 생각하는 건 높아지심은 영광으로 이해합니다. 당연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낮아지심을 영광으로 이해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높아지심 모두가 영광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 영광스러움이 누구에게까지 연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연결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제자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동일한 영광이 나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 적용된다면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인생에 이 영광의 자리가 동일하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워야 되고 우리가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부활, 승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 재림, 최후의 심판주, 뭐 이런 높아지심의 영광스러운 모습도 우리에게 있고, 더 나아가 예수님의 낮아지심, 성육신, 율법에 순종하심, 고난당하심, 십자가의 죽으심, 장사되심, 이런 낮아지심의 영광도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보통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갖고 싶고 증거하고 싶은 여러 권세와 소원과 승리와 능력만이 우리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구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만이 제자가 누릴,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영광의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고난, 우리가 겪는 실패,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 눈물, 한숨, 이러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당신을 나타내시는 영광스러운 사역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이후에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돌아보게 될 거고 늘 그런 일들을 목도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기도하시면서 우셨죠. 피땀을 흘려 기도하셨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고통에 찬 비명을 지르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다 이루었다고 하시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비밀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하고 그 아는 대로 살아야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겨내고 막 우리가 성장하고 클 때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낮고 천한 자리, 우리의 불확실함과 모호함과 막막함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가지는 그 기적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배워야만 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또 제자가 누릴 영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배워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높아지심도 영광이고 낮아지심도 영광입니다. 우리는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것, 우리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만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머무르고 싶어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그 모세와 엘리야의 환상을 보면서 그곳에 머무르려고 했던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 자리를 위해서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고통의 자리, 낮고 천한 자리, 불확실하고 모호하고 막막함의 자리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을 원하시고 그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영광스러운 것이죠. 왜요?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살아내게 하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본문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구하기보다는 영광의 자리로 부르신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늘 기도하시고, 낮고 천한 자리일지라도 고통의 자리일지라도 불확실하고 모호하고 막막한 자리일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